정희윤 신임 인천교통공사 사장 내정자를 상대로 인천시의회가 인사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인사간담회에서는 공사의 인력 충원과 재정 건전화 방안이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시의회가 마련한 인사간담회 정희윤 신임 인천교통공사 사장 내정자에 대한 검증이 진행됐습니다.
우려가 명백할, 명백한 경우
정희윤 내정자는 철도고를 졸업하고 철도 종사자로 활동하다 민선 오 기 때 인천교통공사 감사로 활동했습니다.
협의한 대로 일문일답 방식으로 하되
이천십칠 년부터는 서울도시철도공사 상임감사를 역임했습니다.
어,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인천 정치권과도 각별한 인연이
동의합니다.
건설교통위원장 김종인입니다.
있었습니다. 이호흥 전 국회의원 보좌관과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 수석 부위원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지역 현안 사서 오늘 이 자리가 더욱 뜻깊다고 내정자로서의 소신과 능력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드리겠습니다.
정희윤 내정자는 사십여 년간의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사랑받는 인천교통공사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회의는 공개 팔월 십이일 시장이 시의회 의장에게 인천교통공사
시의회 고견 청취는 물론 노동조합 등 이해관계자와 소통하며 민선 칠 기 시정 목표에 부합하고 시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인천교통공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함께해 주신 방청객과 방송으로도 시작하겠습니다.
인사간담회에선 공사의 인력 충원 문제가 중점적으로 다뤄졌습니다.
먼저 건설교통위원회 업무 수행 능력과 자질을 검
정 내정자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뭐 대전이나 광주보다도 적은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그 취임하고 나면은 뭐 노조의 의견도 좀 듣겠습니다만은 현장 상황을 제가 충분히 살펴보고 또 시하고 또 협의해서
공사의 재정 건전화 방안을 묻는 질문도 쏟아졌습니다. 정 내정자는 적자 부분은 도시철도 운영기관 공동의 문제라며 정상화를 위한 노력을 이어가겠다고 답했습니다.
함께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 당국에서도 또 무임수송에 대한 정부 보전에 대해서 시 당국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또 의회에서도 굉장히 노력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노력은 지속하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인천시의회가 진행하는 고위공직자를 대상으로 한 인사간담회는 인사 거부권이 없다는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죠? 몇 개월 하셨어요?
하지만 취임 전 임명 대상자의 가치관과 청렴도, 업무 수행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검증하고 시민들에게 공개하는
직원이 몇 차례 소송을 요구하고
얘기를 하는 부분들인 거고.
자리입니다. 그동안 인천시 정무부 시장에 한정됐던 인사간담회는 민선 칠 기부터 공기업 대표까지 확대됐습니다.
협치 관계를 좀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